예, 안녕하세요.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. 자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. 어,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뒤꿈치 들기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운동은 어디에 좋냐면 어, 혈액순환 잘 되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 강화, 그 다음에 하지정맥류에 좋고요. 기립성 저혈압에도 좋고 종아리 키우는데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발바닥, 어, 족저근막염에 좋습니다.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어깨너비를 벌리신 상태에서 양손 허리 뒤에 대시고, 자, 꽉 지켜서 자, 뒤꿈치를 쭉 올려줍니다. 자, 이, 이때 삼 초 동안 유지. 자, 내리고, 자, 다시 올려줍니다. 삼 초 동안 쭉. 자, 내리고, 다시 삼 초 내리고. 이거는 뻐근할 정도까지.